구룡포에서 2박하고 포항 호미곶 상장의 손인대까지 갔다 오고, 오늘 해안가 따라서 쭉 올라오다가 한 네 군데에서 다섯 군데 해안가를 들렸는데 보기에는 괜찮은데 차박하기는 좀 애매모호해서 쭉 올라오다가 여기 오도리 해수욕장? 여기 차박하기가 좋네요. 딱 좋아요. 여기. 뒤에 있고, 편의점 바로 뒤에 있고, 화장실 옆에 있고. 차를 바로 주차를 하고 바로 차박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여러 대를 댈 수가 있네요. 쭉. 지금 도착했으니까 차박하는 거 간단하게 세팅 한번 할게요. 차박하는데 불과 뭐 한 1, 2분도 안 걸린, 1, 2분도 안 걸린 것 같아. 아휴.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은 보자. 뒤에 트렁크 문을 열면은 아주 좋아요. 이 바로 모래사장 언덕 쪽이고 이렇게 차를 댈 수가 있어요. 뒤로 대면은 바로 이렇게 해안가가 보이고 이런 식으로. 바로 모래사장이네요. 여기서 날씨 좋을 때는 꼬리 텐트 쳐도 되겠다. 트렁크 텐트는 못 쳐요. 밑에 바로 모래사장이라. 모래사장도 차하고 평평하면은 칠 수는 있겠는데 여기는 좀 그러지 못하고, 화장실 바로 옆에 있고 뒤에 편의점 있고. 여기도 차박하기 좋네요. 해안가 따라서 쭉 저 인터넷 지도 보고 따라왔는데 한 다섯 군데인가 들렸는데 다 차박하기는 좀 안 좋았어요. 애매모호하고. 그리고 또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차 안에서 보면은 또 이렇게 보이고. 여기 오도리 해수욕장입니다.